여성분들이 드시면 이제 그 발육이 굉장히 좋은, 발육이 굉장히 좋은.
발육이요?
키가 커요?
이제 그쵸?
이쪽?
네, 뭐.
아, 이쪽?
자, 오도씨입니다.
네.
우리가 오늘 할 그 몰카.
네.
아, 이거는 콘텐츠가 뭐지?
아, 일단 오늘 굉장히 화려한 게스트분들 세 분이 오시는데 그분들은 일단 오늘 먹방하는 줄 알고 오고 있죠.
아, 먹방하는 줄 오는데 우리가 이거 진짜 돼지고기를 대접을 하고 먹고 이제 얘기를 해줘.
네. 네. 네.
맛있는 평가를 해줘 한 다음에 카메라 꺼졌다고 빠지면 가슴이 커지는 음식을 주고 나올 겁니다. 과연 이 여성분들은 그거를 먹을까?
그리고 만약에 먹는다면 몇 번이나 먹을까?
내가
각자 머리 위에 카운팅을 해갖고 그분들의 욕심.
한번 이거 지켜보면 알 것 같아요.
네, 안 먹을 수도 있고 먹을 수도 있고. 지금부터 세어보세요. 몇 번 먹는지.
자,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볼 건데 돼지대첩이라는 여기에 주력 상품이 삼겹살.
네.
이게 이거 고기를 시키면 이거 나오는 연포탕.
근데 연포탕이 보통 서비스로 안 나오는데.
서비스가 안 나오는데 뭐 본인이 예뻐서 줬다 뭐 이런 거예요 지금? 그런 거야 설마?
너 많이 자신감이 많이 올라갔다.
리모델링 좀 했어요.
네.
그래서 이거를 직접 먹어보고 본인들이 진짜 평가를 해주면 돼 오늘.
네.
그래서 우리가 진짜 우리 오도씨 채널에 나왔던 분 중에 가장 아름다운 분 세 분.
네.
아이고, 또 이렇게.
한 400명 넘게 나왔거든요.
진짜로.
네.
그 중에 전화 400통 돌렸는데 3명만 할 수 있다요가 3명이었어요.
네. 3명만 시간이 돼서 이 시간에.
아니 그거.
자, 농담이고.
농담이고 진짜로.
맛있게 먹고 맛에 대한 리뷰 평가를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고기를 네가 구워라.
네.
너 잘 구우니까. 좋네. 야, 근데 저걸로 한번 문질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문질러줘?
아, 이미 많아. 이미 많아.
지성이라 안 돼.
아, 이미 많아.
그래서 내 저기 수염에 껴. 안 돼.
흑돼지 되겠네, 흑돼지.
수염에 껴서 안 돼.
진짜요? 우와.
내가 여기.
자, 그럼 고기가 이제 다 구워졌으니까 드셔보세요.
네. 네.
그럼 다음에 꼭 또 출연해줄 거죠?
네.
그때는 진짜
자, 그럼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한번.
안녕.
자, 그럼 저희도 다음에 또 뵐게요. 끝! 자, 그러면 카메라를 끄고. 아, 고생했어요.
근데 그 고기는 다 먹어도 되나요?
아, 고기 더 드셔야
고기 먹고. 아니, 저희 김치 좀 더 주세요.
네, 김치 드릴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요것도 한번 드셔보실래요?
뭐예요?
콩가루인데 조금 다른 콩가루예요.
네.
저희가 약간 유전자 조작을 해가지고 여성분들한테 되게 좋은 거거든요.
네?
탈모에 좋은 거 아니야, 콩가루는?
여성분들한테 좋은 건지.
네.
근데 이게 남성분들은 좀 그렇고 여성분들이 드시면 이제 그 발육이 굉장히 좋은, 발육이 굉장히 좋은
네.
발육이요?
키가 커요?
이제 그렇죠?
아, 이쪽?
네, 뭐 굉장히 좋은, 네.
아, 이쪽?
아니, 바스트?
네, 맞습니다.
가슴이 커진다고 지금?
아, 네. 여성분들 오실 때만 저희가 따로 챙겨드리거든요.
헐.
아니 이게 근데
그런 게 있다고요?
아, 저희가 조작해서 만든 겁니다. 유전자 조작 요즘 많잖아요.
네.
저희가 직접 개발한 겁니다.
효과 본 사람은 없잖아요, 근데.
아, 그분들 다 단골이 되셔서 계속 오고 계세요.
효과
아, 그럼요.
진짜요?
그럼요. 아, 그럼요.
아,
맛있게 드십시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근데 나 이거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기도 한데. 크림 바르면 뭐 커지기도 하고 막 이런 것도 있어.
크림 바르면 그게 말이 돼요?
그니까 뭐 그런 게 있어.
진짜 그.
아니, 그런 게 있으니까.
맞아, 막 딸기 우유 먹으면은 커진다 이런 거.
어. 맞아, 맞아. 그런 속설들이 있으니까. 저는 뭐 굳이 먹지 않아도.
아, 그래요? 그럼 오늘 콩가루 안 먹어도 되는 거예요?
네, 먹지 않아도. 아유, 뭐 두 동생들 챙겨주고 저는 괜찮습니다.
네.
근데 저는 콩을 좀 싫어해가지고.
괜찮아요.
네.
아, 그럼 이거 제가 다 먹어도 되나요?
네?
다 먹고, 싸가고, 많이 먹고.
싸가야겠네. 싸가야겠네. 네.
싸가야겠다.
더 먹고 식사 다 하고 가.
네, 알겠습니다.
천천히 먹고.
네.
카메라 껐어, 그럼?
다 껐어, 다 껐어.
사장님, 저희 물냉면 하나만 혹시 주시면 안 될까요? 네, 네.
물냉면 하나요? 네, 물냉면 하나 준비해드릴게요.
네.
맛있다.
아, 쌈장에 콩가루? 맛있어요.
먹을만해요. 맛있어요.
괜찮네.
응.
찍어 먹으니까 나쁘지 않네, 이게.
맛있죠? 근데 그냥 먹어도 괜찮네.
언니는 관리할 때 어떻게 해요?
이제 비키니를 판매하다 보니까 365일 시즌이어가지고.
그러니까.
그럼 지금 이런 것도 잘 안 드시겠네요?
평소에 고기를 잘 안 먹기는 해. 평소에 고기를 잘 안 먹기는 해.
헐.
맞아.
먹는 대로 찌는 스타일. 무조건.
좀 먹으면 얼굴살만 쪄가지고.
음. <laughs> 그 놔두면은 얼굴에 살이 있어야 정말이잖아요.
아.
나이 들면 다 빠진다고 그런 거.
응.
안 빠지네.
두 동생들 챙겨주고 저는 괜찮습니다.
네.
맛있겠다.
몇 번 자를까요?
아니면 두 번?
두 번 자르.
잘게 먹어도 맛있으니까.
맞아. 냉면 질기니까.
음.
오, 맛있겠다.
비빌까요? 헉, 맛있겠다. 살아내. 예.
맛있겠다. 옛날 코로나 전에는 많이 했는데.
그니까요.
아, 냉면에도 콩가루를?
오, 무조건 맛있어요. 이렇게 먹으면.
아.
먹어볼까요? 맛있는데요?
콩국수 느낌인가?
응.
아, 맛있어요? 나도 그럼 조금만 넣어볼까? 두 동생들 챙겨주고 저는 괜찮습니다.
네.
맛있어요?
가루를 뿌려야 맛있어요.
맛있네.
고소해져서 먹는 거지 뭐.
아우. 조금 넣는 거 맞죠?
아, 많이 넣었나? <laughs> 다 넣었어요? 응. 아, 생각보다 괜찮은데?
다 먹어버렸네. 이거 혹시 먹을래요? 더? 콩가루?
괜찮아요.
사장님, 저희 이거 콩가루 좀만 더 주세요.
네, 콩가루 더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이를 여기 찍는다고?
콩가루를 좋아해요.
콩가루를 좋아하는구나. 맛 이상한 것 같은데? 나는 그쪽 취향이 아니라 연포탕이나.
응?
이거 원래 모르나?
탕에 왜 먹어요?
원래 이거 모르나? 이거 별미인데?
무슨 맛이에요, 그게?
연포탕에 콩가루 모르나? 두 동생들 챙겨주고 저는 괜찮습니다.
네.
아니,
진짜 맛있어.
맛있다고요?
응.
와, 그렇게 많이 드세요?
네? 아, 이게 근데 중독성이 있네. 콩을 좀 싫어해가지고.
아, 좀 맛있긴 한데.
맛있지, 맛있지. 고기는 안 넣고?
단백질, 단백질. 콩을 좀 싫어해가지고.
단백질, 아, 관리.
상추맛?
관리한 여자네. 화장실 갔다 올게요. <coughs> 네. 사장님, 혹시 콩가루 포장 좀 될까요? 콩가루 포장 좀 될까요?
콩가루 포장이요? 포장은 따로.
아, 조금만 안 되겠죠?
아, 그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화장실이 이쪽에 있어가지고.
아. 맛있어요?
아니, 먹었어요?
네, 맛있네.
네.
젓가락에 콩가루만 먹고 있네.
이게 맛있네.
아니에요. 고기 먹고.
맛있나 봐. 진짜 많이 먹었죠?
불러요.
음식 괜찮고.
네.
너무 맛있어.
말씀드릴 게 카메라 안 껐어.
네?
우리가 카메라 안 끄고 계속 찍었어.
응.
왜 찍었냐면,
네, 왜 찍었어요?
오늘 컨텐츠는 이 리뷰 먹방이 아니고 누가 가장 많이 찍어 먹나 이거거든요.
네, 오늘?
속고 또 속고 또 속고.
아니, 우리 채널 나오면 그 정도 생각을 하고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안 먹어도 된다고.
아, 안 먹, 어?
자기 안 먹어도 된다고.
맞아.
나는 맛 때문에 먹은 거라니까, 오로지.
아까 사장님이 제보가 들어왔는데 이거 포장해달라고 했다는데.
응.
아, 이거 콩가루 포장되냐고 물어봤다는데?
아, 우리 엄마가 콩가루를 좋아해요.
엄마가 좋아해서.
아, 어머.
엄마가. 아, 그럼.
아, 화장실이 여기 있는데.
아,
아, 이불로 둘이
어머니가 이렇게 더 나중에 영상을 보시면 저희가 영상에서 카운팅을 올려놓을게. 과연 본인들이 몇 번씩 먹었나 나중에 봐봐.
아, 카운팅까지.
아니, 우리 영상 꼭 봐요, 그때. 알았죠?
아, 유튜브 지우려고요. <laughs> 유튜브 포장해달라고 한 거 좀 빼줘요. <laughs>